아파트에는 청소나 쓰레기 배출, 택배 보관 같은 공동체 지원을 위한 관리사무소가 있습니다. 하지만 노후 주택가는 사정이 다릅니다. 그런데 아파트 관리사무소처럼 동네 환경을 책임지고 관리하는 우리동네 관리사무소가 중구의 첫 선을 보였습니다. 보도에 지혁배 기자입니다.
주택가에 무단으로 버려진 쓰레기를 살핍니다. 문제점은 없는지 이야기하며 모니터링을 합니다. 동주민센터 앞에는 무인 택배함이 설치됐습니다. 주택가 특성상 보관 문제나 분실 위험을 줄이기 위한 겁니다. 공동주택 같은 아파트를 제외한 거주 비율이 60%에 달하는 중구. 지역 특성을 반영해 순차적으로 우리동네 관리사무소 운영에 들어갑니다. 동네 환경을 책임지고 관리하는 10여 명의 직원들은 모두 지역 주민으로 일자리 제공 역할도 합니다.
관리사무소 명칭처럼 주민들 생활 속에 같이 녹아들면서 하나하나 또 어떤 서비스의 개발이라든지 어떤 그런 홍보라든지 주민 참여들을 적극 이끌어내면서.
편안하게 근무할 수 있도록 거점 공간을 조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업무를 숙지할 수 있도록 조성 운영 매뉴얼을 수립하여 각 동에 배부하였습니다.
코로나19 방역에서부터 쓰레기 배출 관리와 등하굣길 안전, 택배 보관과 간단한 집수리, 물품 공유 서비스를 펼치게 될 우리동네 관리사무소. 동주민센터 한 공간에 관리사무소를 만들어 주민 누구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쉼터 역할도 제공합니다.
재개발이 되지 않은 오래된 노후주택 지역에는 골목길 관리라던가 택배를 받아준다던가 이런 것들이 잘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골목길에도 아파트 관리사무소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라는 문제의식 가지고 우리동네 관리사무소를 만들게 됐습니다.
노후 주택가의 변화를 이끌게 될 우리동네 관리사무소는 이달 중 회현동과 장충동, 광희동과 다산동을 시작으로 올 상반기에 모두 12개 동에 마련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